식립 개수를 줄이면은 비용은 줄어드는 반면에 장기적인 예후에 있어서는 조금 손해볼 가능성이 있다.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식립 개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래 앞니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임플란트가 치아 6개를 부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은 아래 앞니 같은 경우는 치아가 굉장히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어느 정도 굵기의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은, 저는 이제 너무 얇은 임플란트는 별로 권장드리진 않고, 보통 저는 이렇게 6개를 묶어주는 경우는 최소 3mm 직경의 임플란트를 심는데, 그렇게 해서 6개의 치아를 이 두 개의 임플란트가 부담을 하고, 뒤에는 이제 이분은 이갈이가 있었기 때문에 3개씩 3개씩 이렇게 치아 개수들이 심어졌죠. 이렇게 보면 치아를 하나씩은 뺐어요, 제가 이렇게. 예, 마찬가지 여기도 이제 세 덩어리로 제가 나눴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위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어요, 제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위에도 브릿지, 아래도 브릿지. 가짜 치아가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 이분이 만약에 연세가 뭐 70, 80 됐다. 그러면 제가 이거 하나씩은 더 뺐을 수도 있겠죠. 임플란트 두 개가 치아 4개를 부담하는 거는 제 치료 원칙상은 맞진 않아요. 근데 연세가 많이 있고 좀 씹는 힘이 약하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이분은 아직은 젊으셨어요. 그래가지고 하나씩만 뺐죠. 이 정도 치료 계획은 전혀 무리는 없어요. 전혀 무리는 없는데, 여기서 이제 루틴하게 치료 비용을 그냥 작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 이거를 그냥 빼고 임플란트 2개에 치아 4개를 넣는다. 요거는 좀 위험한 치료 계획인 거죠. 치아가 4개가 없을 때 3개를 식립하고 브릿지하는 거는 저는 뭐 루틴하게 거의 해요. 뭐 씹는 힘이 강하든 약하든. 근데 치아가 3개가 없는데 2개 심는 거는 조금은 이제 환자분에 따라 저는 다르게 하는 거죠. 씹는 힘이 좀 약하다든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3개 없는데 2개 심는 게 무리가 없다고 보는데, 이분이 이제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이분은 70대 후반 여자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한 건데, 만약에 이분이 뭐 40, 50대 남자분이었다. 근데 치아가 3개가 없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브릿지를 먼저 권해드리진 않죠. 물론 그렇게 해도 뭐 20년, 뭐 10년, 20년 쓰는데 문제가 없을 수 있으나 40년, 50년을 바라보기엔 제가 조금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임플란트 식립 개수, 어금니에 있어서는 이상적으로는 치아 없는 개수를 심는 게 제일 좋다. 하지만 거기서 케이스에 따라서 한두 개씩은 뺄 수 있다. 하지만 그거는 연세에 따라서 또 씹는 힘에 따라서 앞으로 얼마나 정말 이거를 오래 쓸 수 있을지에 따라 그거를 고려해서 식립 개수를 정하면 되고, 앞니 같은 경우는 아래 앞니는 6개 치아가 없을 때 뭐 2개 임플란트로도 충분하다. 뭐 4개든 5개든 6개든 몇 개가 없든 간에 어쨌든 2개의 임플란트면 아래 앞니는 충분하고, 위에 같은 경우는 2개로는 충분하지 않고 최소 한두 개는 가운데 뭐가 들어가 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위에 치아는 위에 앞니는 아무래도 크잖아요. 치아 크기가 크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한두 개씩은 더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식립 개수를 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식립 개수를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하면은 이제 뭐 당연히 좋겠지만 비용이라든지 이제 치료 기간도 아무래도 좀 더 힘들겠죠. 치료 과정 중에 여러 개를 심으니까. 근데 이제 비용은 식립 개수를 줄이면은 비용은 줄어드는 반면에 어쨌든 그 장기적인 예후에 있어서는 조금 손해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항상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치료계획 상담할 때는 의사 선생님이랑 좀 충분한 상담이 돼야 된다. 그 뭐 가령 코디네이터라 그러죠. 아니면 실장님이랑 뭐 이렇게 실장님이랑 한 30분 상담했는데 의사랑 10분 상담했다. 저는 이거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의사랑 상담하는 시간이 더 길고 거기 코디네이터라든지 실장님이랑 비용 상담, 비용 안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비용 안내 받는 시간은 뭐 최소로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은 치료 계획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임플란트 식립 개수도 마찬가지고요. 네. 비용이랑 연관되기 때문에 몇 개 심는 거를 실장님이랑 뭐 이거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그러면 비용이 어떻게 달라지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환자분들이 경험을 하시는데, 그거는 식립 개수를 몇 개 심는지 이런 거는 의사분이랑 충분히 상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상담실에서 비용 안내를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항상 궁금한 거는 네이버 톡톡이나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